토리텐, 닭을 튀기는 가라아게와도 비슷하게 생겼지만 훨씬 더 부드럽고 가벼운 식감이 특징이에요. 한국에서도 온천으로 유명한 오이타현의 명물이자 소울푸드기도 하죠. 더욱이 일본에서 닭고기를 가장 많이 먹는 지역이니 오이타현의 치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레시피로는 최초로 소개하게 됐네요. 오늘 준비한 닭고기 부위 다리살입니다. 오이타에서도 가슴살, 안심살 등 기호에 맞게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도 모두 테스트해봤으나 역시 육즙이 많고 부드러운 다리살이 맛있더라고요. 먼저 깔끔한 식감을 위해 껍질을 벗긴 뒤 불필요한 지방, 질긴 힘줄을 제거했습니다. 껍질을 벗긴 면에는 포크로 구멍을 내어서 간이 잘 스며들게 했어요. 그리고 소기길이, 칼질 방법 중 하나인데요. 비스듬하지만 약간은 도톰하게 잘라주시면 고기의 안쪽까지 잘 익혀질 거예요. 껍질을 벗기고 자르는 모양을 다르게 하여 깔끔하게 먹는 점에서 가라아게와의 첫 번째 차이점입니다. 이제 튀기기 전에 양념을 해야겠죠? 청하, 설탕, 다진 마늘, 다진 생강을 넣고 잘 주물러주세요. 실온에 십 분간 두시면 됩니다. 그동안 오이타의 특산품 가보스를 준비하려 했습니다. 토리텐의 원조인 토요겐은 물론이고 오이타현 대부분의 토리텐은 가보스로 만든 폰즈를 찍어 먹어요. 하지만 한국에서 가보스를 구하기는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맛을 아는 저는 같은 과의 열매인 라임을 구매해서 라임즙, 양조간장, 식초를 섞어서 가보스 폰즈를 대체해보았습니다. 레몬즙을 뿌려 먹는 가라아게와는 두 번째 차이점이죠. 그리고 튀김옷을 만들어 주었어요. 계란, 차가운 물을 한 번 섞은 뒤 발력분과 전분을 더해서 섞어주었습니다. 계란을 넣은 점에서 가라아게와 마지막 차이점인데요. 오코노미야키 때처럼 식감을 가볍게 하고 고크 깊은 맛을 나오게 해줄 거예요. 자, 이제 십 분간 양념이 된 고기에 튀김옷을 입히고 튀겨주시면 끝이에요. 백팔십 도 기름입니다. 전 사 분을 튀기는데 이 분이 될 때 뒤집어서 이 분을 더 튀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튀겨줬으니 겨자와 함께 마무리해야 하는데 깜빡하고 오이타현의 명물 토리텐 완성해보았습니다.
자, 이타다키마스. 명물 요리는 실망한 적이 없지. 오늘도 너무 기대됩니다. 스케 맛있다. 정말 맛있다. 아, 정말 부드럽다. 이거 가라아게랑은 확실히 다르네요. 정말 부드러워요. 튀김에도 불구하고 담백해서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튀김이에요. 밤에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야, 딱 좋다. 닭고기는 역시 안쪽이 살짝 핑크색이 돌 때 제일 맛있거든요. 맛있다. 음. 그리고 가벼워요. 가벼운데 고급스러운 느낌이 정말 좋은 기름으로 잠깐 튀겨낸 그런 깔끔하게 고급스러운 맛 있잖아요. 너무 좋네요. 껍질을 벗겨서 특이하게 자른 방법도, 튀김옷에 계란을 더한 점도 가볍게 했다는 주장을 완벽히 했습니다.
폰즈도 먹어야지.
아, 맞다 맞다. <laughs> 폰즈를 깜빡했네. 음. 음. 아, 완벽해. 아, 이거 폰즈면은 이거 계속 먹을 수 있겠다. 와, 그 신맛 특유의 시큼한 폰즈까지 완벽하게 어울리네요. 너무 좋다. 자, 마지막으로 겨자도 준비했으니까. 우와! 아, 이거 생선회랑 와사비 조합이네. 너무 잘 어울린다. 아, 너무 좋다 진짜로. 여태 먹은 테바사키, 오코노미야키, 타코라이스 같은 명물은 확실히 맛있다. 음. 그리고 토리텐 먹으러 오이타현 가볼 만한 가치가 있는 맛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우리 짱. 고치소우 사마데시타.